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처리형입니다. 네, 십이월 소비자 인플레이션 발표 이후에도 상승을 했던 시장은 오늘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는데요. 다우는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정도로 상대적 선방을 했지만 에스앤피가 일 점 사 퍼센트, 나스닥이 이 점 오 퍼센트로 크게 떨어졌습니다. 사실 큰 악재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장전에 발표된 생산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구 점 칠 퍼센트 상승으로 이천십 년 이후 최고치이긴 했지만 소비자 물가와 마찬가지로 시장의 예상치에 부합하는 정도였고요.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이십삼만 건으로 예상치보다 조금 높기는 했지만 여전히 최저 수준이었습니다. 두 지수 모두 시장이 크게 반응할 정도로 인상적인 수치는 아니었지만 어차피 시장은 하루 웃었다 하루 우는 조울증 환자이기 때문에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최근 나스닥이 삼 일 연속 상승한 것에 대한 반발 매도가 나왔다고 봐야겠고, 칠 퍼센트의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이나 십 퍼센트에 가까운 생산자 물가지수 상승이 말해주듯 여전히 인플레이션은 강하고 그에 따라 연준이 강한 긴축 정책을 이어갈 것에 대한 불안감이 시장에 계속해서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이해하는 게 가장 무난할 것 같습니다. 또 전날 브레이너드 연준 부의장 지명자가 인플레이션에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한다는 식의 매파적 발언을 한 것도 영향이 있었다고 봐야겠습니다. 채권 수익률은 나스닥이 급락하는 와중에도 오히려 하락을 했는데 이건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다시 꿈틀댔다고 보면 되는 것이겠고요. 반면 최근 나스닥과의 가격 동조화가 최고 수준이었던 암호화폐 시장은 생각보다 가격 하락폭이 적었는데요. 태평양에 있는 섬나라 국가인 통가가 엘살바도르에 이어 두 번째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할 것이란 소식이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던 것으로 보입니다. 통가의 왕족 출신이자 전 국회의원인 후사투아는 트위터를 통해 통가의 비트코인 법정화폐 채택 스케줄을 발표했는데 구월에서 시월경 하원에서 법정화폐안이 통과되고 한 달 내에 왕실과 정부의 승인을 받은 후 이 주에서 삼 주 정도의 고지기간을 거친 후에 늦어도 올 십일월에는 법정화폐로 채택될 예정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통가 역시 엘살바도르와 마찬가지로 스트라이크와 협업해서 비트코인 지갑을 만들 예정이고요. 다만 이거는 아직 스케줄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사안이고 또 현재 통가 의회를 통과하지도 않은 일종의 계획에 불과하기 때문에 아직 확정적이 아니란 것을 인지해야 하겠습니다. 빅테크는 오늘 크게 부진했습니다. 대부분 이에서 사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 테슬라가 칠 퍼센트 가깝게 하락했습니다. 뭐 대부분의 기업이 특별한 악재가 있었다기보다는 기술주 회피 심리와 함께 나스닥의 하락을 주도했다고 보면 되겠고, 테슬라는 그 중에서도 가장 고 피이알주이기 때문에 오늘 가장 큰 영향을 받았다고 보면 되겠고요. 또한 사이버트럭이 이천이십이 년에 생산될 것이란 문구가 홈페이지에서 삭제되었다는 뉴스가 주가 하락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이미 지난주에 삭제가 되어 있었고, 테슬라 뉴스를 찾아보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다들 이미 보셨던 얘기겠죠? 이천이십이 년으로 넘어오면서 굳이 이천이십이 년에 생산할 것이란 문구를 삭제한 것으로 밖에 보이지 않는데, 언론에서는 사이버 트럭이 올해 안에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식으로 퍼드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뭐 어차피 조금만 기다리면 일월 이십육일에 실적 발표에서 모든 게 분명해지겠죠. 하지만 사이버 트럭은 올해 생산된다고 해도 생산량은 그리 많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현재 테슬라의 수익에 있어 핵심은 아닙니다. 테슬라의 수익성을 책임지는 핵심은 역시 기존 차량들의 판매량이겠죠. 바로 이 부분에서 현재 시장은 큰 오해를 가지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이미 현재 긴축 정책이 예상되는 상황 속에서도 주요 기관들이 목표 주가를 올렸습니다. 새로운 목표 주가에는 당연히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으로 인한 미래 현금 흐름에 대한 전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테슬라의 평균 목표 주가는 현재 주가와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 이거는 시장의 평균 인식이 테슬라의 성장성을 전혀 이해하고 있지 못하다는 증거입니다. 현재 시장의 평균적인 테슬라 올해 인도량 예상치는 백삼십만 대 정도고요. 천삼백 달러의 목표 주가를 내놓은 모건 스탠리 정도가 백사십육만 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조차도 보수적입니다. 현재 기관들보다도 훨씬 더 정확한 예측을 내놓는 많은 테슬라 전문가들의 의견은 백육십만 대 이상의 인도량을 예측하고 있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도량 예측치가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되면 예상 이피에스의 차이는 그 이상으로 벌어집니다. 한마디로 현재 시장은 테슬라의 성장성을 완전히 과소평가하고 있고, 그에 따라 적정 가격을 완전히 잘못 책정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결과는 시간이 가면 모두가 알게 될 것이고, 가격은 그 전에 미리 오를 테니 이걸 알고 있는 사람은 먼저 선점을 하면 그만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시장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고요. 내일 한 주의 마지막 거래일인데 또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